안녕하세요. Sungwan입니다. 오늘 일대일 제자양육 양육자반 2주차 교육 내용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교육 목표를 앞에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동반자가 믿음의 지, 정, 의 세 가지 측면을 설명할 수 있다. 그리고 동반자가 구원의 확신을 고백할 수 있다입니다. 저희들은 이 두 가지 목표를 설정해 두고 2주차 교육, 그러니까 이제 교재로 따지면 첫 번째 만남이죠. 이 첫 번째 만남의 이 목표를 향하여서 함께 전진하게 될 것입니다. 동반자가 세 가지 측면에서 믿음을 고백하는 것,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오시는 분들을 향하여서 협동학습을 알려드렸습니다. 협동학습은 1대1을 위한 교육 시스템은 아닙니다. 협동학습은 소그룹 모임을 위한 교수 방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많은 양육자분들이 함께 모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협동학습 교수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저희가 함께 학습해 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어로는 Cooperative Learning Style이라고 하는 이제 이름이 붙어 있고요. 이 협동학습은 함께 성장하고 함께 대화하며 함께 배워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할 때 제가 보통 현장에 오시면 역할을 드리죠. 팀을 잘 이끌어 가시는 분, 그리고 격려와 칭찬이 중요합니다. 토론할 때는요. 그래서 이것을 감당해 주시는 칭찬이의 역할, 그리고 시간을 굉장히 저희들이 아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점검이의 역할, 그리고 그 현장에 모인 공간들이 잘 정리되도록 안내해주는 깔끔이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대화를 할 때 옆에 있는 사람과 대화할 때가 있는데 그 사람을 어깨짝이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마주보고 있는 사람을 향하여서 대화를 하게 되는데 그 사람을 우리는 얼굴짝이라고 부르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굴짝과 대화를 해주십시오. 그러면 앞에 있는 사람과 토론을 하는 것입니다. 어깨짝과 대화를 해주십시오. 옆에 있는 사람과 토론을 하는 것이죠. 때로는 대각선에 있는 사람과 대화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안내해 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토론을 주문 드렸을 때 모든 저희 한 36명 정도 되는데 모든 양육자분들이 동시에 함께 대화에 참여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칭찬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물론 좀 어린 느낌이기도 하고 또 손가락이 좀 오그라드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만 칭찬 박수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짝짝 짝짝짝 칭찬. 네, 칭찬 받으시는 대상에게 이렇게 칭찬 박수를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이게 인위적인 것이라고 할지라도 칭찬을 받는 분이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그 가운데 원활한 토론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마침 신호는 제가 소그룹별로 다 마치시면 신호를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이제 옆에 있는 사람과 동성끼리 손바닥을 마주치면서 짠, 짠, 짜잔 이렇게 신호를 주면 앞에 인도하는 제가 9개의 그룹을 함께 동시에 보아야 하기 때문에 인도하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협동학습을 통해서 현장에서는 저희가 이렇게 학습을 하게 되겠고요. 이제 1대1 첫 번째 만남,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동반자 교재에, 동반자 교재가 있으시죠? 예, 동반자 교재의 50페이지를 펼쳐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모임을 저희들이 들어가기 전에 이 첫 번째 모임에 대한 점검해야 될 부분들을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기도를 하고 시작을 하실 겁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동반자님과 함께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잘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믿고 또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렇게 양육자로서 섬기게 되었는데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혹시 어려운 일은 없으셨나요? 혹시 기쁜 일이 있으셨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서 삶에 대해서 점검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김형균 목사님께서 간절함으로 한 번 더 라고 하는 타이틀로 설교를 전하셨는데요. 그때 혹시 받았던 은혜가 있나요? 혹시 마음에 기억되는 내용이 있나요? 이렇게 설교에 대해서 설교 노트를 기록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점검해 주시고요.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들을 꼭 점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양육자분들에게 협동학습과 구원의 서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Westminster Confession, 그러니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대해 설명을 드렸죠. 청교도 전통을 저희 교회가 따르고 있고 장로교가 따르고 있는데 영국 교회의 청교도들이 전국에 있는 목회자님들이 웨스트민스터 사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모여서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그것을 정리를 쭉 했는데 그것이 Westminster Confession이고요. 그 안에 보면 구원의 서정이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소명으로부터 영화에 이르기까지 성도는 예수님을 믿는 가운데 어떤 여행을 하게 되는가, 그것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죠. 그것을 알려드린 이유는 양육자로서 동반자분의 상황을 알면 저희가 더 잘 섬길 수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성경 암송 구절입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 한번 읽어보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1분 정도 시간을 주시고 정확하게 암기하도록 도와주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이제 동반자 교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50페이지를 펼쳐주시고요. 항상 시작하실 때는 이 과의 목표를 읽어주시고 오늘 우리가 만나는 가운데 무엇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지, 무엇을 향해서 대화를 할 것인지를 언급해 주시고 중간중간에 리마인드를 시켜주시기를 바랍니다. 50페이지를 보시면요. 구원의 확신이 있는지 점검한다. 믿음을 지정의 세 측면에서 살펴봄으로써 구원의 확신을 견고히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52페이지를 펼쳐보시면요. 이제 이 동반자의 믿음의 상황을 확인하기 위한 여러 질문이 나타나 있습니다. 한 10가지 정도 나타나 있는데요. 이게 여러 가지 다른 측면이지만 예수님을 영접했는지, 그리고 회개를 했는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는지, 영생을 받았다는 것, 구원의 확신이 있는지, 성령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이것을 확인하는 여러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저희들은 이 동반자분의 영적인 상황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지적인 측면에서 동반자분께 믿음의 내용을 저희들이 요약을 할 겁니다. 그런데 54페이지를 펼쳐주시고요. 진행을 하실 때에는 paragraph by paragraph로 이렇게 읽어주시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을 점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54페이지 첫 번째 paragraph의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맨 마지막 줄에 있는 당신의 전 인격을 그리스도에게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때는 그냥 어떤 구원의 티켓만 따내는 개념이 아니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과 깊은 관계를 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인격적으로 깊은 관계를 가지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데요. 이제 두 번째 paragraph에 그 대표적인 예로 결혼 관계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 땅에 있는 관계 가운데 대표적으로 모든 인격을 통틀어서 하나가 되는 깊은 관계를 고르라면 바로 결혼 관계를 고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결혼 관계는요, 우리와 예수님의 그런 관계를 표현해주는 메타포이죠. 창세기 1장에도 나오고 요한계시록 22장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 결혼 관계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지속되는 영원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 이 결혼 관계를 하나님께 시스템으로 주신 거거든요. 이제 요것과 관련해서는 Family Ministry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전인격적인 그 측면에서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데 대표적인 예로서 우리는 결혼 관계와 같이 그렇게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다 깊이 교제한다. 그렇게 그것이 바로 이제 구원의 길이죠. 그래서 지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저희들이 예수님과 교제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같이 한번 읽어주시고요. 56페이지를 펼쳐주시면 교재에서는 네 가지 질문을 하도록 했죠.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가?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무슨 일을 하시는가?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라고 하는 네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제 요한복음 10장 30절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그 질문 밑에 한 5개의 구절이 있습니다. 동반자분께 오른편에 교재 오른편에 공간이 있으니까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기록해 오시도록 해주시고 반드시 이 답을 기록해 오시도록 안내해 주십시오. 그리고 현장에서는 말씀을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10장 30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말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양육자분이 답을 알려주시지 마시고 동반자분이 답을 대답하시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10장 30절을 읽으면요. 말씀을 읽고 난 다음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시니라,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과 하나 된 분으로 소개하셨습니다. 이렇게 답을 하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다섯 가지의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지상 생애를 사는 동안 예수님은 선한 일을 행하셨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치셨다. 그것을 사도행전 10장 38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대속물로 자기 생명을 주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기록을 하거든요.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대속 제물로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고 그 일을 십자가에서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대속 제물이다 하는 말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처벌을 받는 제물을 의미합니다. 이제 구약 성경에 보면 5가지의 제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주실 때 예수님을 목표로 하도록 하면서 이 제사 제도를 주셨어요. 이 제사의 제도는 사람 안에 죄가 있지 않습니까? 이 죄를 대신 제물에게 전가시킵니다. 그리고 이 제물이 대신 죽음으로 인해서, 왜냐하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에 대한 형벌을 받음으로 인해서 대신 용서를 받는 개념이거든요. 이것을 그림자로서 이렇게 주셨고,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이신 분이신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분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가지시고 대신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받으심으로, 형벌을 받으심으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겁니다. 죄의 대가를 paid off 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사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대속 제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죠? 마태복음 16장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에도 3일 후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고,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지금 이제 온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고 이제 에베소서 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는 없는데요. 로마서 8장 34절, 로마서 8장 34절을 저희들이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중보하고 계시는 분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저희들을 위해서 생명을 대신 지불하신 우리의 생명을 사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런 영생을 얻게 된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고요. 이 설명을 한 다음에는 동반자분께 지금 지적인 측면에서 대해서 배웠는데 한번 요약을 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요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동반자가 표현을 해주시도록, 동반자가 요약을 해주시도록 요청을 해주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이제 감정적인 체험이지요. 동반자 교재로 감정적인 체험을 저희들이 먼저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동반자가 감정적인 체험을 요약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자, 이제 감정적인 체험 부분에는 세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신앙에는 감정적인 반응이 있다는 부분, 그리고 성경 안에 나타난 여러 감정에 대한 반응, 그리고 그러나 감정이 주가 아니다. 그것을 설명할 텐데요. 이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이렇게 반응을 보인 사람들에 대한 예를 기록하도록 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회개를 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그 격정적으로 감동과 회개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요, 이런 회개하라는 외침을 듣고 거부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반응이 다를 수 있거든요. 사도 바울과 같은 경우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눈이 이제 안 보였다가 다시 예수님을 만나고 눈이 보이는 그런 과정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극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한편 바울의 제자였던 디모데는 정반대였어요. 디모데는 할머니로부터 어머니로부터 믿음을 전수받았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믿음을 전수받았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제자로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완전히 다르죠. 한 사람은 정말 극적인 변화를 경험했고요. 한 사람은 모태신앙으로 자라왔다. 이렇게 감정적인 반응이, 신앙적인 체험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정적인 체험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감정적인 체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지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아니고 그 믿음의 결과이다 하는 것을 60페이지의 이제 기차라고 하는 그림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성경의 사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믿음이 따라가고 그 결과로서 감정적인 반응이 나타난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감정적인 체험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믿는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동반자분에게 요청을 해주십시오. 끝으로 이제 의지적인 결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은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는 지적으로 그리고 감정적으로 예수님을 경험한 것뿐만 아니라 의지적인 결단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서 예수님께서 젊은 관원을 만난 이야기가 누가복음 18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지적인 결단을 요구하셨는가? 저와 여러분이 예습했다시피 이 젊은 관원은요, 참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물어보잖아요. 어떤 율법이 제일 큰 계명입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대답을 해주셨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이제 젊은 관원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가진 모든 재물을 팔고 나를 따르라. 그랬을 때 이 관원이 금심하며 돌아가게 되죠. 이렇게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 예수님을 따르기로 선택하는 것이 믿음의 내용에 반드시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거지 소경은 자기 앞에 장애물이 있고 또 어려움들이 있었을지라도 간절하게 예수님을 부르짖고 찾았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고 예수님을 간절하게 찾는 것이 필요하다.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설명을 해주시고 다시 한번 동반자분이 얘기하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요, 이제 구원을 받은 신앙의 확증 부분인데요. 저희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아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저기 화면에서 보이고 있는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이 참 도움이 되었어요. 형, 제가 예수님을 믿는 것 같긴 하는데 확신이 없어요 라고 질문한 동반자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 말씀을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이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 주었어요. 그래, 구원의 확신하면 뭔가 확실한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될 것처럼 느끼는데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볼게. 네 안에 예수님이 있는 것을 확신하니? 네, 형님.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네 마음에 그 예수님께서 계시다면, 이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말을 하고 있단다. 그러므로 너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성경의 기초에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란다. 이렇게 권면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바로 말씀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말씀의 기초에서 확신을 가질 것을 안내해 줄 필요가 있죠. 두 번째는요. 예수님을 믿고 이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선물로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때부터는 죄를 짓는 것을 꺼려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을 의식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성령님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감각하는가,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확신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변화된 삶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당장에 큰 삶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지만 내적으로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점점 점점 죄를 멀리하게 되고요. 그리고 점점 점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변화되는 삶, 이와 같이 말씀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 그리고 변화된 삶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확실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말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도록 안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다음 주 과제를 한 번 더 리마인드를 해주시고 마침 기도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마침 기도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동반자분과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해 주신 일을 지적인 측면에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감정적인 측면에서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 다른 감정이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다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의지적인 측면에서 주님을 따르고 그리고 간절히 찾아야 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이제는 주님 저희들을 이끌어 가주시고 저희들이 믿음의 확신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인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간단히 안내를 해드리면요. 다음 주에 오실 때에는 반드시 교재의 빈칸을 꼭 채워서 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현장에서 계속해서 저희들이 대화하는 시간을 갖거든요. 그 대화하는 시간은 숙제하는 시간이 아니고 이미 다 해온 숙제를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더 잘 가르칠 것인가를 연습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현장에 오시기 전에 꼭 예습을 해 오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과제 안내입니다. 이제 지금 첫 번째 주에 구원 간증문을 내시도록, 두 번째 주에 첫 번째 부교재에 있는 아리클을 읽고 독후감을 내시도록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것을 내시는 이유는요, 제가 그것을 다 읽고 난 다음에 첨삭을 해서 또 코멘트를 달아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그것을 개인적으로 저하고 서면을 통해서 소통하기 위함이니까요. 현장에서는 다 이렇게 깊이 대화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과제를 미루지 마시고 꼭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이제 일대일 행정팀에서 그것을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모든 과제는 반드시 다 제출하셔야 됩니다. 과제를 제출하시지 않으면 양육자로서 수료가 안 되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기억하시고 과제를 미루지 마시고 시간 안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특별히 큐티와 관련해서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앞에 이제 보시면 큐티에 관련해서 34페이지, 동반자 교재 34페이지에 큐티에 대해서 다루게 될 것인데요. 최근에 나온 이제 큐티와 관련된 좋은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큐티와 관련해서도 함께 대화를 나누겠습니다.